안녕 여러분, 오늘은 한소희 커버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파운데이션은 클리오 킬커버 뉴매트 파운데이션인데 브랜드 측에서 선물 받아가지고 감사 인사 겸 영상을 찍으려고 사용해봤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놀랬던 제품입니다. 제품에 대한 소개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 피부에 펴발라지는 거 보시면은 밀착력도 쩔고 커버력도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콧볼 사이가 저렇게 한 방에 커버가 되는 거 보고 진짜 놀랐어요. 브러쉬로 펴발라주고 퍼프를 사용해서 밀착시켜줬답니다. 극소량의 컨실러를 얇게 올려서 다크서클도 조금 커버해줬어요. 파우더 팩트를 사용해서 피부를 매트하게 잡아줬답니다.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결을 한번 정리해주고 눈썹 모양은 약간 산을 만들어서 그려줬습니다. 한소희님 화보를 보면은 눈썹 결을 하나하나 다 살리셨는데 저는 살릴 눈썹이 없어서 최대한 결을 그려줬답니다. 아이브로우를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제 눈썹 컬러도 같이 맞출 수 있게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줬습니다. 한소희님의 선명하고 오똑한 코를 따라해주려고 눈썹과 이어지는 미간을 진하게 잡아줬습니다. 코끝도 엄청나게 쳐가지고 뚱땡이 코를 날렵하게 만들어줬어요. 소멸할 것 같은 얼굴 크기의 한소희님이시라 저도 얼굴 라인을 엄청나게 쳐줬습니다. 먼저 채도가 낮은 블루 컬러를 사용해줬는데요. 눈두덩이 전체로 넓게 발라줬습니다. 아니, 이렇게 멍든 컬러인데 섀도우 정보를 물어보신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이제 점점 진하게 블루 컬러들을 레이어드 해줄 건데, 제가 어릴 때부터 채색을 할 때 습관이 있었어요. 색을 과감하게 쓰지 못한다는 거. 그게 메이크업을 할 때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올려버렸습니다. 눈 앞머리는 실버 펄로 밝혀줬어요. 어두운 청색 컬러로 언더도 야무지게 채워줍니다. 블랙 컬러 섀도우를 속눈썹 최대한 가까이 칠해줘서 조금 더 깊은 눈매를 만들어줬어요. 마스카라는 일부러 덕지덕지 조금 두껍게 해줬습니다. 라이터로 달군 꼬챙이로 마스카라를 살짝 녹여서 정리해줬습니다.
이게 제가 보는 컬러랑 카메라에 잡히는 컬러랑 너무 달라가지고 발색을 해봐서 괜찮은 컬러로 사용해줬습니다. 블러셔는 틴트로 퍼플을 사용해서 펴발라줬어요. 블러셔를 바르다가 카메라를 보면서 예쁜 척을 했는데 카메라에서는 입술이 너무 붉게 보여가지고 면봉으로 좀 닦아냈어요. 분명히 립이 붉어서 닦아냈는데 왜 또 붉은 립을 발랐는지는 잘 모르겠어. 메이크업 완성! 예쁜 척 좀 하다가 한소희님 포즈도 따라해보고 화보에 나왔던 헤어스타일링을 따라해볼 건데요. 저는 한소희님 모발과 기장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어요. 대충 있는 옆머리를 내주고 버드나무같이 처진 느낌의 까치머리라서 한소희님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올려서 묶고 반바퀴 돌려가지고 집게핀으로 찝어줬습니다. 손끝을 사용해서 이렇게 나풀나풀 이렇게 모양이 잡힙니다. 전체적으로 wet한 헤어 느낌이라서 저는 트리트먼트 제품을 발라가지고 빗질을 해줘서 가닥가닥을 내줬습니다.